연합사령선 노라드, 고궤도 상공 안티가 프라임. 또 영상 나오죠? 오, 배틀크루저. 뒤에 따라오는 건 뭐야? 뮤탈이랑 스컬지인데? 저 꽃게는 뭐죠? 가디언인가? 노라드 투 비밀 집결지 안티가 프라임 거주지.
안티가의 혁명 때문에 연합이 공황 상태에 빠진 모양입니다. 각지의 연합기지와 타소니스의 본부 사이를 오가는 메시지가 대량으로 감지되고 있습니다. 메시지는 대부분 암호화되어 있는데, 아, 잠시만, 여기 뭔가 있습니다.
뭐가 있대요.
알파 분대 기함 노라드 투의 듀크 장군이다. 불시착하는 바람에 저그에게 맹공격을 당하고 있다. 신호 수신자에게 즉각적인 지원을 요청한다. 반복한다.
듀크를 도와줘야 되나?
이것은 일 순위 구조 신호다.
저그? 여기? 꼴 좋게 됐군. 놈들도 저기서 싸우는 게 어떤 기분인지 알 때가 됐지.
짐, 자네가 가서 저들을 구하게.
설마 제가 잘못 들은 거겠죠?
아키트러스 미쳤어요?
그러니까
잘 듣게. 나도 듀크가 냉혈한인 건 알지만 그 때문에 거주지 전체가 피해를 볼 필요는 없네. 게다가 연합 장군은 든든한 동지가 되어줄 수 있지.
듀크가 동지가 된다고? 안 될 것 같은데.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라네.
전 전혀 마음에 안 드네요.
전 전혀 마음에 안 드네요.
마음에 들라고는 안 했네.
저도요.
하라고 했지.
<laughs> 역시 사령관.
알겠습니다.
제게 그냥 빨리 해쳐버리자고.
저 사람의 저 말투가 너무 좋아요. 단호해. 단호박이야. 저런 거 너무 좋아.
여기는 지미. 재미있겠군. 아, 좋아.
식은 죽 먹기다.
아잉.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재미있겠군.
돈이 별로 없는데. 차라리 빨간색의 테란 건물을 수리하지 않으면 파괴됩니다. 이건 빨간색 아니죠? 세금 거둘 곳을 남겨놔야 된다고요? 어, 드디어 우리가 골리앗을
명령만 내리십시오.
쓸 수 있게 됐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니, 벙커는 막 이렇게 왜 이렇게, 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차피 할 거면 빨리 하자고. 저 함선은 저그를 상대로 오래 버티기 힘들 테니.
이걸 어떻게
시스템 작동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이건 뭐지?
준비 완료.
테란 신호소. 이게 뭘까요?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엄마.
목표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아니 뭐 아무것도 없어 나. 목표를 보죠. 배틀크루저 노라드 투 보호, 레이너와 dropship 두 개를 노라드 투 위치로 이동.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거 필요 없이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테크만 빨리 올리면 되는 거예요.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얘네들은 뭐 지들이 알아서 뭐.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아까 테크 올릴 동안 난 여기서 버티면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된다는 거네.
확인했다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하대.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테크를 올려야 되는데 잠깐만.
명령 확인.
바로 팩토리를 올려야 되거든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럼 가스를 바로 채취를 해야겠어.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돈이 없네. 이런 거 쓸모없는 데다가 이런 거 벙커 같은 걸 막 지어놓으니까 이게 돈이 없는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빨리. 그러니까요. 이게 사령관이 시켰으니까, 아크투리어스 사령관이 시켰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명령을 내리시죠.
시키는 대로 해야지.
듣고 있습니다.
얘네 밑으로 들어오기로 했으면은 이제 우리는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죠. 제, 얘가 우리 듀크가 레이너를 도망갔다고 구속할 수 있는 힘이 있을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안 될 것 같은데.
명령 확인.
어차피 dropship 두 개만 뽑으면 되니까 에스씨브이도 더 뽑지 말고 그냥 천천히 돈이나 모으죠. 아직도 기억나는 치트키가 두 개가 있는데 쇼미더머니랑 오퍼레이션 씨더블유에이엘 무적 치트키.
명령을 내리시죠.
아, 이게 빨라지는 치트키였나?
명령 확인.
오퍼레이션 씨더블유에이엘이? 맞아, 이거 건설을 빨리 하는 치트키였구나. 그게 기억나네요 아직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거 짓고 starport 하나 짓고 애드온 단 다음에 dropship 두 개 딱딱 뽑으면은 <clears throat> 깨는 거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저그가 여기를 쳐들어오지 않는 이상.
시스템 작동 중.
얘 좀 고쳐주자.
완료.
신경 쓰여 죽겠네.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하, 시간아 빨리 흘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Overwhelm power요? 어,
듣고 있습니다.
얘는 못 고치나?
작전 준비 완료.
얘는 못, 아, 고치네.
예, 대장님.
어? 이씨, 별걸 다 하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조금만 버텨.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거의 다 했어.
시스템 작동 중.
아이씨, 골리앗 여기 하나 더 있, 구석에 더 있었네.
확인했다 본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왜 우리 본진을 쳐들어왔죠, 얘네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본진 쳐들어온 건 뭐야, 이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이 자식. 아주 나를 우습게 보는구만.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드랍 온 거요?
통신 개시. 수신 완료.
아, 아, 마린 하나가 저글링 하나한테 지다니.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보 같은 녀석.
준비 완료.
Overwhelm power가 무적인가요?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저는 그 두 개밖에 안 써가지고 무적은 재미없죠, 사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이제 다 끝났어. 모든 건 끝났다. 예, dropship 두 개만 뽑으면 돼요.
부속 건물 완성.
됐어. 이제 돈 마음대로 써도 되겠다. 아, 골리앗도 뽑을 수 있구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Power over 맞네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Overwhelm power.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팔 대 일로 zealot 한 마리 끝내버린다고요. 완전 <laughs> 조금 되게 약간 변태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같은 플레이네요. 그냥 이동만 시키면 되는 거겠지?
명령만 내리십시오.
혹시 모르니까 다른 애들 태워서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이동시켜야지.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삼 일 정도 걸린다고요? 아, 그냥 무적만 쳐놓고 어택 당해서
듣고 있습니다.
애들 그 사이에 막 발, 발전하고 그러니까 그러긴 하겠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수송 중입니다.
갑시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클리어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응?
아, 참. 이거를
명령만 내리십시오.
얘네들이 무슨 생각으로 이거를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clears throat> 무슨 생각으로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놨지? 와, 나 진짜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너무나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레이너만 안 태우고 왔어도 게임 오버는 아닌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사령관님,
불태우자.
무선 교신기 가동.
내가 왜 집 레이너를 태우, 태우고 갔을까? 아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어차피 할 거면 빨리 하자고. 저 함선은 저그를 상대로 오래 버티기 힘들 테니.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아, 미쳐버릴 것 같아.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여기는 지미.
내가 너무 바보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진짜 열받아. <laughs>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이씨, 너무 무시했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 제가 너무 무시했어요. 제가 너무 무시했어. 미션을.
명령을 내리시죠.
미션의 수준을 너무 무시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만했어. 인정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참나. 귀엽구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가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 좋아.
무선 교신기 가동.
아주 이거를, 이거 다음 미션이에요.
여기는 레이너.
<clears throat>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기는 지미.
이게 미션이 이어서 시작되네요. 응? 나도 몰랐는데. 미션이 비슷한 미션이구만. 맵이 똑같네. 아, 열받아. 여기서 슬쩍 보고 dropship을 여기다 내리면 되겠다. 그쵸? 너넨 죽었어, 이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폭풍저그죠, 폭풍저그. 굉장히 강력한 녀석이었어. 아, 나 진짜 생각도 못했네. 저기다 spore colony를, <laughs> 여기다 spore colony가 도배되어 있을 줄은. 아니, 여기서 요만큼 날아가는데 여기에 spore colony가 도배되어 있다고? <laughs> 진짜로? 아, 진짜 너무 섭섭하네, 이거.
시스템 작동 중.
아유, 진짜 좀 그렇다. 너무 섭섭하다, 진짜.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두 번 당하지 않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저는 두 번 당하지 않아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 너무 열받아. 아씨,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옛날에 나였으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명령을 내리시죠.
기본적으로 제가 플레이를, 게임을 할 때 플레이를 안일하게 하는구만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저도 그렇게 하려고요. 건물 몸빵하고 dropship 날리려고요. 진작에 그랬었으면 됐는데 아까도 한번 실패해놓고 그렇게 했는데 집 레이너를 태우러 가라고 하, 할, 할 때부터 이거를 내가 의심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건 제 잘못입니다. 거기서 의심을 전혀 안 해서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시스템 작동 중.
집 레이너를 태우러 가라고 할 때부터 알아봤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레이너는 무슨 타고 다녀도 뭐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vulture를 타고 다니냐?
예, 대장님.
탱크 같은 거 좋은 거 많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이 녀석들이 자꾸 노라들을 처치하러 오는데 이 빨간색만 없어질 때까지.
듣고 있습니다.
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감염시켰어요. 나를. 나를 감염시켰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골리앗 그만 고쳐.
작전 준비 완료.
돈 아까우니까.
그렇게 하죠.
탱크요? 탱크는 아직 안 나오는 거 보니까 탱크 못 뽑는 거 같은데요? 한번 볼까? 탱크 뽑, 아, 아, 뽑아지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 탱크는 없네요.
여기는 지미.
듣고 있습니다.
이거를 데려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건 아니겠지? 돌아오는 거면 곤란한데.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아, 그렇긴 한데 보시면은 아예 막혀 있어요. 원래는 부속 건물 안 지어도 이렇게 검은색으로 표시가 돼 있어야 되는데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예 이런 식으로 막혀 있죠. 여기 아예 탱크 아이콘이 없죠? 오리지널에도 시즈 모드란 게 있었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여기는 레이너.
긴장된다, 긴장돼.
부속 건물 완성.
이게 최단 시간 빠르게 한 거예요. 여기서 자, 몸빵할 애들을 조금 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만들. 아이씨, 저글링 두 기 뭐야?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저글링 두 기는 뭐야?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어, spore 사거리가 꽤 길구만. Spore 사거리가 꽤 길어요. 뭐가 터졌는데? 뭐가 터졌어. 터렛. 터렛 뭐 별로 터져도 상관없지. 노라도 고쳐주죠. 돈도 많이 남는데. 하나만 더 나오면 된다. 예, 이거 다 고치면 얘 다시 날릴 수 있을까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는 레이너.
하나는 여기다 태우고 하나는 여기다 태워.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그리고 얘가 살짝 늦게 오게 해놓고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갑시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가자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식들, 어? 이 자식들 내가 당할 줄 알았어?
알겠습니다.
어! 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어! 짐레이너 태운 이게 죽는 줄 알았어.
재미있겠군.
뭐지? 뭐지? 왜 완료가 안 돼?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왔어 왔어.
여기는 지미.
여기로 오면 되나?
통신 개시.
여기는 지미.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이거 뭐야? 왜 완료가 안 돼?
자네들이 올 줄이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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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정말 의외로군.
<laughs> 어우씨.
무슨 꿍꿍이지, 맹스크?
어, 위험했어요. 위험했어.
꿍꿍이라고? 꿍꿍이가 뭔지 보여주지. 이 역겨운 연합의 개.
짐, 그만하게. 내가 처리하지.
짐 그만하게.
연합은 붕괴하고 있네, 듀크. 거주지들은 공공연히 반란을 일으키고 저그는 제멋대로 날뛰고. 우리가 오지 않았으면 오늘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겠나.
요지가 뭐지?
요지는 이쑤시개죠.
선택권을 주지. 연합으로 돌아가서 패배하거나 우리와 손을 잡고 우리 종족 전체가 저그에게 짓밟히지 않게 막거나 어려운 결정은 아닌 것 같군.
이쑤시개 일본 말이죠.
손을 잡아. 너희와 내가 장군이란 걸 잊었나?
군대가 없는 장군이지. 내가 우리 강요 사이에 자리를 하나 만들어주지. 후방에 대충 처박아두진 않을 테니 걱정 말고.
요지가 뭐냐고 듀크가 맹크스, 맹스크한테 물어봤잖아요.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말게, 에드먼드.
별 수 없군, 맹스크. 거래 성사다.
올바른 선택이네, 듀크 장군.
이 뱀 같은 자식을 진짜로 믿다니 터무니가 없군요.
맹스크 말투가 너무 웃긴데?
걱정 말게, 짐. 녀석은 이제 우리 뱀이니까.
뭐뭐하게 알 뭐뭐하게. <laughs> 아, 어려웠어. 어려운 미션이었어.